네, 저희는 궁금한 모든 것들을 맛보고 리뷰하는 테이스팅 몬스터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특별한 tasting은 바로 와인 tasting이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술을 먹는 것 같아요.
먼저 준비한 와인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와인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이 와인이 겉으로 보기에는 뭐 그렇게 특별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와인 같은데 사실 이 와인은 굉장히 특별한 와인입니다. 준비한 와인 이제 가운데 보시면은 브라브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와인이고요. 그 아래쪽에는 카베르네 쇼비뇽 써있고 2017 빈티지라고 적혀 있는데요. 특이하게도 이 와인은 이스라엘에서 생산된 와인입니다.
난생 처음 만나봅니다. 이스라엘 와인.
<laughs> 저도요. 네.
이스라엘 뭐 음료수 이런 것도 마셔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사람도 만나본 적 있다.
<laughs> 그래요?
사람만 한 번 만나본 적 있습니다. 이게 뭐 굉장히 생소하실 텐데 저도 진짜 생소하거든요. 프랑스, 이태리, 호주 요새 이런 건 너무 편의점에서도 구할 수 있고 조금 독특하다 봐야 뭐 포르투갈이니 남미 쪽 와인까지도 마셔봤는데 이스라엘은 나도 진짜 처음 들어봐서 너무 신기했고, 우리 어릴 때 성경이나 이런 책 보면은 예수님도 포도주를 즐겨 드신다고 나와 있고 그런 포도주를 마시는 그림 같은 거는 엄청 많이 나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기독교나 이런 거에서 와인을 즐기는 거는 굉장히 친숙한 그림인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생각해보니.
사실 성경을 진짜 조금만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냥 포도라던가 이제 포도주에 대한 언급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거 뭐
저도 사실 이스라엘 와인이라고 했을 때 처음에는 되게 의아했는데 한 번만 생각을 해보니까 뭐 맞아, 성경에서 이런 것들이 있었지 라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치. 성경에서도 기원전 2000년부터는 와인을 만들어 왔다고 있고, 역사적으로도 1600년 전부터 와인을 만들었다라는 뭐 기록이 있다라고 남아있네요.
네. 음.
신기하게. 이스라엘은 포도와 와인의 요람 이라는 표현도 있다라고 써있고, 이태리, 프랑스 이런 게 와인을 대표하는 구대륙이나 구세계라면은 이거는 뭐 거의 고대의 와인이다라는 말도 남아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이렇게 긴 역사를 가진 이스라엘 와인이 모슬렘의 지배 때문에 1000년 정도 와인 포도주를 못 만들었었대요.
아, 그래? 또?
우리나라 전통주도 일제시대에 명맥이 끊긴 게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아, 그치. 그런 것들이 있지.
그런 약간 비슷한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게 또 이스라엘 와인인 것 같아요. 현대적인 와인을 만들게 된 지는 역사가 생각보다 얼마 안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이스라엘 와인의 위치를 말씀을 드리자면 국내에서는 굉장히 생소하잖아요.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희소성이 있고 맛이 되게 정교하대요. 그래가지고 이 와인 매니아들 사이에서 굉장히 탄탄한 매니아층을 가지고 있는 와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와인은 제가 롯데백화점에서 할인 받아서 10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할인했는데 10만 원.
사실 저렴한 라인업은 아니에요.
그치, 저렴하진 않죠.
예, 고가 라인업의 와인이기도 한데요. 이 브라브도를 제가 구매하면서 들은 이야기인데 롯데그룹의 신동빈 회장님 있잖아요. 그분께서 이스라엘에 갔을 때 이 와인을 먹어보고 먹자마자 그 자리에서 이 와인 너무 맛있다. 이 와인 바로 수입해야 되겠다. 결정하고 바로 지시를 했다고 해요. 그 이유 때문에 이 롯데그룹의 모든 임원들이 이 와인을 사러 백화점에 다 왔대요.
아무래도 회장님이 먹어봤다라고 하면 임원들이 또 나중에 이걸 먹어봐야 또 할 얘기들이 있고 이렇잖아요. 와인을 임원분들이 엄청 많이 사가셔가지고 수입되자마자 굉장히 많은 수량이 다 나가고 제가 샀을 때도 얼마 수량이 안 남은 상태.
그리고 이게 또 재밌는 거는 비건 와인이라고 들었어요. 그 부분도 독특한데 더 독특한 게 코셔 와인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코셔 율법을 따라서 만들어지는 게 코셔 와인이라고 하는데 와인이 만들어지는 모든 과정에서 유대인이 아닌 사람은 절대 아무 관여도 터치조차 하지 못하는 율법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법 아래에서 만들어지는 코셔 와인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그 와인 통을 담겨 있잖아.
네. 네.
그것도 터치를 하면 안 된대.
아, 진짜요?
뭐 와이너리 구경하는 사람들이 돌아다닐 때도 구경은 하는데 터치가 안 돼서 감시하는 사람들이 붙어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요?
그러면 자기들만 마시지 왜 또 판매는 하고 돈은 벌고 뭐야 이게?
네. <laughs> 그러면은 약간 이게 할랄 푸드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약간.
아, 할랄 맛있지.
그런 점이 좀 일반 와인하고는 많이 달라서 좀 신기한 것 같고요. 이 브라브도라는 와인이 그런 뭐 이스라엘 와인, 코셔 와인이라서 유명한 것뿐만이 아니고요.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좀 인정을 많이 받은 와인이에요. 이제 로버트 파커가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laughs> 아니 그 로버트 파커라는 굉장히 유명한 와인 평론가가 있는데 그분이 이제 88 플러스 포인트를 줬고요.
로버트?
Decanter Worldwide Award, Decanter Asia Wine Award에서 상을 받을 만큼 굉장히 검증된 맛과 퀄리티를 자랑하는 와인이라고 합니다.
궁금하긴 해요. 진짜 맛이 너무 궁금해서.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바로 tasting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제가 얘 같은 경우에는 한 1시간 전에 미리 오픈을 해놨어요. 지금 맛이 어떻게 변했을지 바로 tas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사실 고가의 와인 치고는 조금 어린 편이긴 하거든요. 아직 4년밖에 안 됐잖아요. 그래서 잘 swirling을 해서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향부터 한번 맡아볼까요? 향은 너무 좋은데요?
향은 내 스타일이야.
카베르네 쇼비뇽 자체가 프랑스 품종이잖아요. 이스라엘이 프랑스 품종을 되게 많이 사용한대요. 근데 와인에서도 지금 프랑스 와인의 향이 좀 전 많이 느껴져요.
음.
자, 그러면은 형 바로 마셔볼까요? 짠. 지금 이거 거의 따서 1시간 동안 열어놓고 바로 마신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오랫동안 지금 breathing을 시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마시기도 너무 괜찮고요. 맛이 생각보다 저는 되게 괜찮은데요, 형?
좋은 체리나 이런 과실 맛도 향도 너무 많이 나고 난 너무 좋은 게 맛이 진짜 섬세한데 알코올감이 잘 안 느껴져.
네.
알코올감이 좀 느껴지면 나는 와인을 많이 힘들어하는데
근데 저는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초반 중반의 맛이 너무 좋은데 끝부분의 맛이 좀 풀리지 않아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금방 끊기는 느낌은 있거든요.
금방 확 떨어지기는 해요. 뻣뻣한 느낌이 있어요. 그죠?
그건 아직 풀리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
그게 좀 근데 심해. 그 기존보다도 한 시간에 열었는데도 약간 그런 거 생각난다.
아, 그래요?
이건 이스라엘이라 그래서 그런지 양고기가 생각이 많이 나.
맛은 근데 진짜 그냥 눈 감고 주면은 프랑스 와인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굉장히 그 보르도 블렌드 그리고 보르도 스타일의 와인을 좀 따라서 잘 만든 것 같아요.
음. 비건 탓인지 맛이 꽉 차진 않아요.
음,
바디감이 엄청 있진 않아요. 이렇게 차는 느낌은 아닌데 이 혀 앞에서 맛들이 되게 디테일하게 좋은 맛들이 많이 나는데 이 앞에서만 놀고 뒤를 꽉 채워주는 느낌은 아니에요.
음, 음,
나는 이제 사실 까쇼가 먹다 보면 힘들거든. 나한테 너무 묵직해서 이렇게 가격대가 이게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마시기가 편해요.
음, 음. 그리고 되게 매콤해요.
좋은 레드 와인에서 날만한 것들은 다 있어요.
스파이스 노트가 근데 생각보다 거슬리지 않고 딱 적당한 정도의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보통 이 가격대의 와인을 먹으면 나는 사실 안주가 크게 생각이 안 나거든.
음.
이거는 계속 좀 음식이 필요로 해요. 이게 바디감이 떨어져서인 건지 이 음식.
어. 원래 이 정도 가격이면 테이블 와인으로도 충분히 먹을 수가 있는 가격이기는 한데 어쨌든 할인을 되게 많이 받아서 10만 원에 산 건데 그 정도의 가치까지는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사실은.
이게 뭐
제가 만약에 얘를 주고 산다면은 6, 7만 원 정도면 가성비 괜찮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나와도 한 5, 6만 원?
그래도 얘가 10만 원을 주고 마셨다라고 해도 덤탱이를 썼다거나 아 내가 속았다라거나 이런 느낌은 안 들 것 같아.
분명히 재미와 매력은 있어요.
예. 예. 첫 번째 잔을 마셔봤으니까 또 두 번째 잔을 또 마셔보면서 또 얘기를 나눠보죠. 짠! 향부터 한번 맡아볼까요? 아, 두 번째 잔은 확실히 아까보다 더 풀어지면서 폭발적인 과실향이 올라와요. 섬세한 꽃향이랑 폭발적인 과실향.
음, 꿀향까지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약간 연유스러움이 조금 추가됐어요. 근데 좋은 까쇼에서 나거든요, 그런 느낌이.
난 그게 아카시아처럼 느껴지는데,
아, 그래요? 자, 짠하고 한번 마셔볼까요? 마셔보니까 형이 말했던 아카시아 꽃, 꿀 같은 느낌이 엄청 많이 난다.
그치. 조금 더 이제 퍼지는 게 좀 더 많아지긴 했어요. 조금 더 풀어서 먹는 게 맞네.
하얀 꽃의 꿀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나고 과실향도 조금 더 폭발적으로 살아나기도 했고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거는.
제비꽃 뭐 이런. 단맛도 지금 엄청 살고 이제는 음식이 별로 생각이 안 나요.
아, 그래요?
지금은.
그리고 스파이스함 이런 것도 조금 더 덜해졌어요.
음,
그러면서 조금 더 하늘하늘한 섬세한 향들이랑 침 고이게 하는 과실향들이 더 또 올라오는 느낌?
이쪽에 침샘을 자극하는 단맛들이 올라와서. 근데 뭔가 엄청 입술이랑 이 혀가 뻣뻣한 게 있어. 이거는 약간 덜 풀어져서가 아니라 뭔가 이 와인의 특성인 것 같아요. 역시 두 번째 잔이 훨씬 좋네요. 단맛이 너무 잘 퍼져요.
과실향.
쫙.
원래 카쇼가 되게 파워풀한 품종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섬세한 표현들이 되게 잘 되어 있네요, 여기에.
아까는 향이 그렇게 퍼지지 않는데 지금은 이제 또 먹다 보니까 이제 코까지 향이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향이 좀 많이 살아나네요. 이제 좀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잔은 또 어떻게 변했을지 한번 테이스팅 해볼게요.
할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을까?
<laughs> 짠.
조금 더 이건 과실향이라기보다는 꽃향이 더 많이 올라오죠?
꽃향이 많이 올라오지.
아까 전보다 더 좋은 향들이 많이 올라오는데요. 근데 전 여전히 세 번째 잔까지 마셔봐도 애프터가 조금 아쉬워요.
맞아요. 끝까지 밀고 들어오진 않아요. 향은 많이 치는데 맛이 밀고 들어오진 않아요.
사실 이 정도 가격대, 그러니까 10만 원 정도의 가격대라면은 훨씬 더 훌륭한 애프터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초반이랑 중반에는 정말 흠잡을 데가 없어요.
전체적으로 다 좋은데 애프터가 조금 아쉬워. 이게 맛은 향보다 폭발적이진 않은데 향이 엄청 폭발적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향이 폭발하는 느낌은 들어요. 스파이스함과 달콤함을 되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떨 때는 되게 스파이스함을 확 보여줘요. 약간 담뱃잎 같은 스파이스함을 보여주다가 또 어떨 때는 되게 꽃 같기도 하고 어떨 때는 되게 폭발적인 체리라던가 그런 느낌이 또 나면서,
이게 맛이 엄청 다양했는데 그게 막 돌고 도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개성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이게 비건이라 그런가? 비건 맥주를 몇 번 먹어봤는데 비건 맥주는 사실 나 되게 별로였거든. 그것도 이제 힘이 되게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음식도 그렇긴 한데 뭔가 많이 빠진 느낌이거든. 근데 이거는 그렇게 엄청 많이 빠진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뭔가 아쉬움이 조금 느껴지는 게 이게 비건의 탓인 건지.
네. 사실 저도 그래요. 비건이라는 점이 추가가 되고 코셔라는 점이 추가가 되면서 가격이 계속 오를 거란 말이에요. 형이 말했던 것처럼 다른 비건 음식을 먹었을 때 엄청 비는 느낌이 많이 나잖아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맞아.
잘 만든 와인이에요. 근데 이제 10만 원이지만 내가 봤을 때는 한 7만 원, 한 3, 4만 원은 그 코셔랑 비건 때문에 올라간 느낌.
맞아. 맞아, 맞아. 정확해요.
그러니까 그게 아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비건? 굳이 코셔를 먹어야 될 이유는 사실 없잖아요. 우리가 이거 유대교인도 아니고 사실 비건 하시는 분들이 마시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비건 와인을 더 먹어봐야 비교할 수 있겠지만은 내가 먹은 비건 주류 중에는 제일 <laughs> 괜찮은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런 부분은 있어.
나쁘지 않아요. 전 추천, 아까도 말했지만 추천합니다, 이건.
저는 그런 부분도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와인이라고 하면 뭔가 좀 특이한 맛과 향과 노트들, 정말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날 수 있는 맛들이 좀 났으면 좋겠는데 프랑스의 느낌이 좀 굉장히 많이 나서 아쉬운 것 같은데, 근데 형 얘네가 또 이스라엘이 토착 품종이 있대요. 근데 이제 그 토착 품종이 아닌 어쨌든 얘는 프랑스에서 수입한 품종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아쉬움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저희 마지막으로 이 이스라엘 와인, 브라브도 와인 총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떠셨나요?
비건 분들이 아니어도 충분히 맛있게 마셔볼 만한, 경험해볼 만한 와인이다.
사실 우리가 잘 알려진 나라들의 와인들 있잖아요. 가성비가 되게 좋은 와인들을 찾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안 알려진 나라들의 와인들이 가끔가다 가성비가 되게 좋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와인들은 한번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 브라브도 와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 코셔라는 점, 그 다음에 비건이라는 점 때문에 우리가 돈을 더 지불하고 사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지불할 가치가 있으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정말 괜찮은 와인, 나는 그 돈을 와인의 퀄리티에 투자를 하고 싶어, 그러면은 10만 원대 좋은 프랑스 와인을 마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와인 테이스팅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즐거운 테이스팅, 유익한 tasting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까요?
브라브도 브라보 나의 인생아.
<laughs> 브라브도, 브라브도. <laughs> 자, 형 인사할게요. 안녕.